민언련의 미디어 탈곡기 구백팔십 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우! 네, 안녕하세요. 언론 권력을 감시하는 시민단체 민주언론시민연합. 저는 미디어 교육팀 활동가 김봄빛나래입니다.
정책 모니터팀 활동가 박채린입니다.
네, 정책모니터팀 팀장 맡고 있는 활동가 임동준입니다.
꼬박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도 <laughs> 카메라 안이 꽉 차게 이렇게 세 분을 모시고 방송을, 세 명, 저까지 포함해서 세 명이죠. 세 명이서 이제 방송을 진행하는데요. 왜 두 분이 함께 나왔어야 하냐? 오늘은, 어, 서울시장 선거보도 모니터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선거보도 모니터 이야기를 할 텐데, 언론의 역할은 뭐 원래도 중요하지만요. 선거에 있어서는 유권자들에게 출마자들은 누구인지, 그리고 누구인지뿐만 아니라 그들이 어떤 정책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정말 이 사람이 당선이 됐을 때 이 정책을 펼칠 수 있는지, 실현 가능한 것인지, 이런 지점들을 언론이 잘 짚어줘야 하잖아요. 오늘 제가 디데이로 봐보니까 딱 삼 주 남았더라고요. 이십일 일. 시간이 이렇게 빠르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느꼈는데, 오늘은 민언련 정책 모니터팀과 함께 이월 사 주차와 삼월 일 주차 선거보도 분석한 결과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거보도 모니터의 첫 번째 시간입니다. 우선 양적 분석을 해볼 텐데요. 분석에 들어가기 앞서서요, 팀장님. 제가 이게 재보궐선거 관련해서 너무 보도가 많다 보니까 저 자신이 좀 타임라인이 헷갈리더라고요.
네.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가 이월 사 주차와 삼월 일 주차에 어떤 보도가 나왔었는지인데, 그럼 그 당시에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먼저 이야기를 해봐야 이 이야기 좀 더 쉬울 것 같아요.
저희가 모니터한 기간이 이월 이십이일부터 삼월 오일까지였는데요. 이 기간의 대부분의 이슈가 각 당의 경선 혹은 단일화와 관련된 내용이었습니다.
네. 음, 네.
어, 그래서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우상호 예비후보와 박영선 예비후보의 경선이 있었고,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네 명의 예비후보가 나왔었죠.
네. 어, 네 명이나 있었어요.
네. 어, 그리고 이 기간에 마찬가지로 국민의당의 안철수 대표와 금태섭 전 의원이 네, 단일화를 하는 경선도 있었습니다.
음, 맞아요.
그래서 뭐 날짜별로 살펴보자면 삼월 일일에 더불어민주당 경선과 안철수 대표 그리고 금태섭 전 의원의 단일화가 끝났고요.
음, 네.
그리고 삼월 사일에는 국민의힘 경선이 끝이 났습니다.
네.
뭐 저희 모니터 기간은 안 들어가지만 삼월 칠일에는 박영선 후보와 조정훈 시대전환 의원의 단일화도 있었고요.
음, 네.
그래서 이 기간에 주로 있었던 이슈는 거대 양당을 중심으로 했던 단일화 그리고 경선 관련된 이슈가 있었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음. 음. 맞아요. 슬슬 뭐 선거에 나서겠다라고 했던 인물들끼리 뭉치느냐 마느냐 뭐 이런 얘기들도 굉장히 보도를 통해서 많이 봤었고, 또 토론회도 몇 차례 늘 열렸었어요. 제가 느끼기에는 선거, 특히 뭐 서울시장과 부산시장 이 두 개를 놓고 봤을 땐 서울시장 관련 보도가 정말 많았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실제 분석한 결과는 좀 어떤가요?
어, 일단 저희가 한 이 주 정도를 본 건데 이 주간 삼백오 건 정도의 보도가 나오, 나왔거든요. 근데 네, 맞습니다.
서울시장 관련 보도가요? 음.
서울시장 보궐선거 관련 보도가 삼백오 건이 나왔는데 네, 이게 그렇게까지 많은 양이라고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 주 동안.
뭐 수치로 환산했을 때도 그렇고 실제로, 어, 대중적인 관심사도 보궐선거보다는 다른 이슈에 가 있는 경우들이 많은 걸로 보이고요.
어. 음, 네. 아무래도 엘에이치 좀 요런 거에 좀 관심이 많이 몰려서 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모니터한 삼백오 건의 보도를 여러 가지 방식으로 분석을 해봤는데요.
네.
가장 기본적인 게 보도 형식에 대한 분석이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실을 전달하는 보도나 혹은 해석이 조금 담긴 보도들, 이런 보도들을 일반으로 저희가 분류를 했고요. 사실관계 검증에 초점을 맞춘 보도들을 팩트체크로 분류를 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주로 신문에서 나오는 사설과 오피니언, 그리고 혹은 뭐 앵커 논평 관련된 내용들을 사설 오피니언으로 분류를 했고, 어, 개별 후보자를 인터뷰한 보도들은 인터뷰로 묶었습니다.
음,
그리고 나머지 보도는 기타로, 어, 분류를 해봤는데요. 분류를 해본 결과 삼백오 건 중에 이백삼십팔 건이 일반 보도였습니다. 그러니까 약 칠십팔 퍼센트는 일반 보도였고요.
음, 음, 네.
어, 그리고 스물여섯 건으로 사설 오피니언과 인터뷰의 개수가 같았습니다.
음.
그래서 서울시장 보궐선거와 관련된 내용의 사설이나 오피니언, 그리고 후보자를 인터뷰한 보도들이, 어, 주를 이뤘다라고 보이고요. 눈에 띄는 거는 팩트체크가 딱 한 건 나왔다라는 겁니다.
어, 팩트체크가.
네.
최근에 정책 모니터 팀에서 빅카인즈 가지고 굉장히 많은 매체로도 모니터를 하시는데 이번에는 그럼 방금 앵커멘트 하니까 생각나서요. 그 여덟 개 신문 매체에다가 지상파랑 종합편성 채널 요렇게 해가지고 저녁 종합뉴스 이렇게 해보셨나요?
네, 맞습니다.
어, 네. 저, 요거 혹시 몰라서 어떻게 확인을 했는지 제가 여쭤봤고요. 이번에 정책 모니터 팀에서 분석한 보도 매체는 여섯 개 종합일간지, 경향신문, 동아일보, 조선일보, 중앙일보, 한겨레, 한국일보, 그리고 두 개 경제일간지, 매일경제, 한국경제, 그리고 지상파 삼 사와 종합편성 채널 사 사의 저녁 종합뉴스를 분석해 보셨다고 합니다. 네, 다시 이제 얘기해 주신 바로 돌아와서 저 뭐 일반 보도가 칠십팔 퍼센트 나오는 거야. 많은 부분에서 그렇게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놀라운 거는 팩트체크 보도가 다 한 건밖에 없었다. 이 지점이 약간 놀라운 것 같아요. 하기야 생각해보면은 뭐 누가 나온다더라, 누가 안 나온다더라, 뭐 요런 얘기만 좀 위주로 봤었고 정책 위주의 보도는 전 거의 보지 못했거든요. 기-, 그나마 기억이 나는 거는 지금은 뭐 이제 서울시장 후보로 나오시진 않습니다만 금태섭 전 의원을 비롯한 분들이 뭐 자기가 서울시장이 되면 티비에스 김어준의 뉴스공장을 폐지하겠다 뭐 이런 발언을 했던 것만 좀 기억이 나는데요. 어, 팀장님, 전 정책 보도가 선거 보도에서 가장 중요한 한 축을 이룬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막상 보도로는 많이 보지 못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사실 저희가 굉장히 포괄적으로 후보자의 정책을 언급했는지 여부를 확인했는데요.
네. <laughs> 언급이라도 했느냐.
그러니까 뭐 사실 시-, 선거보도에서 정책보도라고 하는 건 정책 내용을 주로 다룬 보도를 정책보도라고 부르는데, 어, 그것보다 좀 더 포괄적으로 시민의 입장에서 정말 후보자의 정책을 얼마나 들을 수 있는가, 얼마나 확인할 수 있는가를 확인해 보려고 어, 저희가 정책을 언급한 보도들, 정말로 뭐 다른 내용, 뭐 토론회를 다루더라도 그 중간에 정책이 한번 언급되는 보도들도 다 세봤거든요.
음, 그쵸. 음, 네.
그렇게 해서 분석을 해봤더니, 어, 정책과 공약 내용이 언급된 보도, 있는 보도가 백십일 건이었습니다. 수치로 환산하면 약 삼십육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열의 여섯 이상은 정책 내용이 아예 없는 보도였던 겁니다.
아. 음, 이것도 좀 큰 문제라고 보이는데 지금 말씀하셨던 내용은 다 그 서울시장 선거보도 삼백오 건의 내용 안에서 분석을 해서 말씀해 주시는 거죠.
네.
아, 참. 제일 중요한 게 정책 검증이지 않나 싶은데 막상 정책에 대한 내용은 열 건 중 여섯 건에서는 찾아볼 수 없다라는 게 좀 참 답답하기도 하네요. 보도를 그럼 뭘 하는지 좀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직 진행, 진행 중인 상황이긴 하지만 보도를 가장 많이 통해 본 거는 여권 혹은 야권의 단일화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뭐 여권은 박영선 더불어민주당 이제 후보 그리고 김진애 열린민주당 후보가 단일화 여론조사를 하고 오늘 뭐 그 결과를 발표한다고 하더라고요. 오후에. 뭐 오늘 방송 올라갈 때쯤이면 누가 최종적으로 나올지 이런 거는 정해질 것 같은데 이분들이 있고 야권은 국민의힘 오세훈 후보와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가 단일화를 논의하고 있죠. 어제 뭐 토론회를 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논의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언론이 여기에 집중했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항상 포털 보면은 그 관련 뉴스들만 봤던 기억이 있어서 그런데 뭐 분석 결과는 확실하게 어떤지 좀 궁금하네요.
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후보 단일화가 그리고 경선이 언급된 보도를 저희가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요. 네, 삼백오 건 중에 이백이십삼 건이 후보 경선과 단일화 관련 내용이 언급됐습니다.
언급된 보도. 에이. 어, 네.
그래서 수치로 환산하면 약 칠십삼 퍼센트가량. 그래서 대부분의 보도는 정책 공약 <laughs> 내용은 없었고 후보 경선 단일화 보도, 어, 언급은 있었다.
음, 음,
뭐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이렇게 좀 확인을 해봤고, 그 여권이랑 야권 단일화 내용에 대해서도 분석을 해보셨던데, 여권, 야권 얘기도 좀 해주시죠.
네, 저희가 좀 구체적으로 한번 분석을 해보기 위해서 어, 흔히 말하는 더불어민주당을 중심으로 한 여권 단일화와 국민의힘을 중심으로 한 야권 단일화 중에 어떤 내용이 더 많이 다뤄지는지 그리고 어떤 내용이 얼마나 언급되는지를 확인해봤는데요.
네. 음. 네.
어, 확인해보니까 확실히 야권 단일화 관련 내용이 언급이 늘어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네.
어, 삼백오 건 중에 백십사 건이 야권 단일화를 다룬 보도였고요. 그리고 여권 단일화 같은 경우는 육십이 건에서 등장을 했습니다.
음.
그런데 저희가 이 두 가지가 동시에 나오는 것들도 집계를 해봤는데, 어, 동시에 나오는 경우가 사십칠 건이었기 때문에 사실상, 어, 거의 뭐 백오십 건 이상의 보도들, 백육십 건 이상의 보도들에서는 역, 야권 단일화가 다뤄졌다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음. 어, 그렇죠. 음. 음. 후보 단일화 얘기에 대해서는 이렇게 보도가 많았다. 특히 야권 단일화 후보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가 많았다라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근데 이분들이 단일화를 하면은 정책까지 단일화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어느 부분에서 의견이 맞아서 이 부분까지 안고 가고 그런 내용도 포함이 돼야지 실질적으로 유권자들은 그런 거를 보고 내 표를 주-, 선사를 할 텐데 그런 정책 단일화 짚은 보도들은 좀 있나요?
어, 사실 저희도 이거에 좀 초점을 맞춰서 보고 싶었는데요.
네.
후보 단일화라는 게 비단 인물 간의 단일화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같은 방향과 같은 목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 명의 후보를 배출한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 단일화의 본질적인 내용인데, 이 본질적인 내용에 부합하려면 둘 중에 하나가 남는 게 아니라, 그 인물만 두 명 중에 하나가 남는 게 아니라 정책도 여러 가지 중에 핵심 정책들이 남게 되는 거거든요.
그쵸. 음. 음. 그쵸. 그럼요. 예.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둘의 단일화에서 인물은 누가 나오고 정책은 어떤 게 남는지를 같이 다뤄줘야지 본질이 다뤄지는 건데, 정책 단일화와 관련된 보도는 저희가 찾지 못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내용들을 다 살펴봐도 정책 단일화로 보이는 내용들이 일단 전혀 언급되지 않았고요. 그나마 좀 유일하게, 어, 정책 단일화 유사한 내용이었던 게 한겨레 보도에서 딱 하나가 있었는데, 한겨레 같은 경우는 시대전환의 조정훈 의원이 이 서울시장 예비 후보들을 만나서 정책 관련된 논의를 하고 있다라는 내용을 다룬 보도였어요.
네. 음, 네.
그래서 이게 뭐 정책 단일화 내용으로는 전혀 보이지는 않았고, 어, 그냥 조정훈 의원이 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정책을 여러 후보와 논의를 해가서 이 정책을 발전시키고 있다, 정책 논의를 하고 있다라는 것 정도의 보도였습니다.
어. 음. 음. 음, 네. 저 약간 놀라워서 그런데 그러면은 그렇게 후보 단일화 언급을 하는데 그 후보들이 가지고 나오는 정책에 대해서 서로 어떤 의견을 나누고 뭐 이거를 가져가네 마네 하는 얘기 자체가 보도에서 찾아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그러니까 그 정책을 검-, 앞서서 저희가 이 정책을 언급한 보도들도 굉장히 적다라고 했지만 정책을 검증한 보도들은 사실 더 적거든요.
네, 네. 아,
대부분의 정책을 언급한 보도들은 말 그대로 정책을 언급하는 데서 그쳤고, 어, 검증을 해서 이 정책이 실효성이 있는지 현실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뭐 장단점이 어떤 건지, 긍정적 효과, 부정적 효과 이런 거를 검증한 보도들은 손가락에 꼽습니다, 정말로.
음.
그래서, 어, 비단 뭐 이렇게 검증도 없는데 정책 단일화와 관련해서 과연 보도가 나올 수 있었겠느냐.
<laughs> 뭐 그렇게.
뭐 마, 마찬가지로 보입니다. 그래서 정책 단일화와 관련된 내용이 없었다라는 거는 정책 검증에 대한 보도가 적었기 때문에 또 원인으로 보입니다.
음. 이거 제가 질문에 여쭤보지 않았지만 이런 거 어떻게 봐야 돼요? 이거 그냥 토론회 봐라 이렇게 이해해야 되는 거예요? 원래 이렇게 안 해요?
정책 검증 보도는 저희가 꾸준하게 뭐 선거감시연대를 할 때마다 어, 실종에 가깝다라고 이야기를 해왔던 내용들이고요.
네.
뭐 그래서 사실 수치가 뭐 늘, 늘상 이렇게 나오는 거라 놀랍지는 않은데, 어, 근데 마찬가지잖아요.
아, 네. 아.
놀랍진 않지만 이런 보도가 계속 반복되는 거는 결국 유권자에게 큰 도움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역할을 못하고 있다라는 거라서.
그쵸. 심지어 이렇게 뭐 민언련이라는 단체도 그렇지만 우리뿐만 아니라 굉장히 여러 단체에서 지금 선거보도 미디어 감시연대 뭐 이런 거 하는 건데 매번 지적을 해도 이렇게 고쳐지지 않는다는 거는 되게 큰 문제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놀라워서 여쭤봤어요, 제가.
당황스럽네요. 이렇게까지 보도를 안 했다니. 그래서 뭐 결과적으로 이제 지금 임동준 팀장님이 양적 분석에 대한 부분을 다 짚어준 거예요. 이월 사 주차와 삼월 일 주차 내용을 좀 다 짚어줬는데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결론적으로 얘기를 해보자면 뭐 정치인의 선정적인 발언이나 무리한 주장 같은 것들을 팩트체크를 해서 검증을 했어야 되는데 서울시장 관련 선거보도 내용 삼백 건이 넘는 것 중에선 단 한 건밖에 나오지 않았다. 이런 지점이 하나 있었고요. 출마를 선언한 인물들의 정책과 공약을 유의미하게 다루는 정책 검증 보도 굉장히 찾아보기 힘들었다. 그리고 서울시장 보도 중에 단일화 보도는 많았고 특히 그중에 야권 후보들에 대한 단일화 보도가 많았는데 후보 단일화에 대한 얘기만 있었지 정책 단일화에 대한 내용은 아예 영 건이라고 봐도 무방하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박채린 활동가하고 함께 좀 질적으로도 내용을 다뤄볼 텐데요. 아무래도 지금 얘기해 주신 <laughs> 양적 분석 내용만 봐도 좋은 보도는 좀 찾기 힘들었을 것 같아요. 좋은 보도는 찾기 힘들었을 것 같은데 그만큼 좀 나쁜 보도나 아쉬운 보도를 전해드리는 겨-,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박채린 활동가, 이번 선거 보도 모니터를 하면서 이 기간 동안 가장 문제가 된 후보가 안철수 후보라고 짚었어요.
네.
그런데 또 언론이 이 부분을 비판적으로 접근을 한 게 아니라 선정적으로 소비를 했다. 이렇게 지적을 한 지점도 있더라고요.
네, 봄빛나래 활동가가 말씀해주신 논란이라는 게 그 안철수 후보와 그다음에 금태섭 전 의원이 단일화를 위한 토론을 하면서 나온 발언과 관련된 건데요.
음, 네.
그러니까 이월 십팔일 날 있었던 토론인데 이제 금태섭 전 의원이 이제 안 후보에게 퀴어 문화축제에 참석할 것이냐라고 물어보니까 안 후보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차별에 반대하는 건 당연하다라고 하면서도 거부할 수 있는 권리는 존중받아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음. 잠시만요. 거부할 수 있다는 게 퀴어 문화 축제를 거부할 권리도 존중받아야 된다?
네, 네. 그러면서 또 안 후보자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제 미국의 샌프란시스코 퀴어 축제, 이게 되게 세계적으로 큰 퀴어 축제 중에 하나인데 이제 이 축제가 외곽에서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서 이제 퀴어 축제를 광화문에서 하는 걸 원하지도 않은 시, 원하지 않는 시민이 있을 테니 그런 사람들도 좀 존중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렇죠. 유명한 축제죠. 그래요?
그 다음 날 이월 십구일에도 그 씨비에스 김현정의 뉴스쇼에 나와서 이제 퀴어 축제 장소는 도심 이외로 옮기는 것이 적절하다라는 발언을 하면서 한 번 더 그 부분을 강조를 했습니다.
차별하면 안 된다고 해놓고 본인이 너무 차별적인 발언하신 거 아닌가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전형적인 성소수자 혐오 발언인데요.
네.
그러니까 성소수자들이 참여하는 자신들의 목소리를 내는 축제라는 이유만으로 이제 외곽에서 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한 것이고요.
음.
그래서 이러한 발언은 비판받아 마땅한 것이고, 그리고 하나 더 짚을 게 아까 그 샌프란시스코 퀴어 축제는 외곽에서 한다라고 했잖아요.
음, 네.
근데 이 이것과 관련해서 이제 연합뉴스 등이 팩트체크를 했는데 그 부분은 사실과 달랐어요.
진짜 외곽에서 해요? 네. 어, 역시.
보니까 그 퀴어 축제가 샌프란시스코 중심부에 있는 시빅 센터 플라자라는 곳에서 시작이 된다고 해요. 이거는 이 장소는 샌프란시스코 시청 바로 옆에 있는 광장형 공원인데 이제 우리나라로 치면 서울시청 옆에 있는 광장 정도로 볼 수 있어요.
음. 네.
거기서 열리고 또 연합뉴스에 따르면은 이 축제가 이틀 정도 진행이 되는데 이제 두 번째 날에는 거대한 퍼레이드가 있다고 해요.
음.
그 퍼레이드도 사실 도심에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네. 음.
그래서 사실상 이틀간의 모든 축제가 도심에서, 도심 한가운데서 진행이 된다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이 축제 자체는 샌프란시스코 시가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행사라고 하고, 뭐 페이스북이나 애플, 아마존과 같은 유력 기업이 스폰서로 참여하고 있는 행사라고 합니다.
음. 어떻게 보면 안철수 후보는 혐오, 성소수자 혐오 발언을 한 것도 한 것인데 허위 주장을 했다라고도 말할 수 있는 부분이네요.
그렇죠. 네, 이월 이십일자 한국경제 기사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네.
제목은 빅매치 대박 기대하는 오세훈, 나경원, 보수 눈길 사로잡은 안철수라는 제목의 기사인데요.
아, 네.
여기서 이제 안 대표 발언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사실 그 발언에 대한 문제의식은 저는 찾을 수 없었고 또 정치공학적 분석만 있다고 볼 수 있는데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면 이 기사는 안 대표의 혐오 발언이 민감한 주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도 중도표를 의식한 전략적 발언이라는 의견이 있다.
음. 음. 음.
그리고 안 대표가 실속을 챙겼다는 분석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전합니다. 그러니까 안 대표가 이 발언을 해서 주목을 받았으니까 뭐 실속을 챙겼다.
음.
그래서 정치적인 유불리에 좀 초점을 맞춰서 보도를 한 것인데 더 좀 놀라웠던 거는 심지어 중간 제목이 안철수 성소수자 발언 화제였어요.
네. 화제라는 워딩을 붙일 일인가요?
그렇죠. 그래서 문제의식도 찾을 수 없었고 언론으로서 뭔가 지적해야 할 부분이 뭔지도 모르는 기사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한국경제 기사, 네. 그러면은 이거 저는 개인적으로 안철수 후보 발언 너무 비판받아 마땅한 발언이잖아요. 이거 정확하게 비판한 언론 자체 없나요?
어, 없지는 않았어요. 많지 않아서 문제지. <laughs> 네, 이월 이십일자 한겨레 기사인데요.
<laughs> 있긴 있어요.
제목은 서울광장 퀴어 축제 논란에 계산기만 두드리는 여야 후보들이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음.
구체적으로 내용을 설명드리면 여야 후보들이 개신교계 등 동성애의 부정적인 유권자층의 표를 의식하느라 진정성 있는 답변을 내놓지 못하고 있다. 또 어, 인권 증진을 위한 제도화에 발벗고 나서야 할 정치권이 손을 놓고 있다라는 지적도 했고요.
음.
그리고 정치인의 인권의식에 대해 실망스럽다라는 시민사회 의견도 실었습니다.
네, 한겨레 보도 너무 한국경제와 비교되는 보도인데 뭐 이렇게 그래도 비판을 한 언론이 있었다.
네.
이 지점 한번 짚고 넘어가고요. 한편으로 또 지적을 했던 지점 중에 하나가 이미지 정치더라고요.
네.
이미지 정치는 원래 우리가 많이 이제 유의해서 봐야 되는 부분이기도 한데 이거를 지적하는 듯이 하면서 오히려 확대 재생산한 언론이 있다고 비판했어요.
네, 이월 팔 일자 에스비에스 기사인데요. 제목은 누가 웃을까 비대면 민낯 유세 승부라는 제목의 리포트입니다.
비다면, 비대면 민낯 유세.
네, 그러니까 이미지 정치라는 게 사실 선거에서 정책을 지워버리는 방식 중에 하나인데 이제 이 리포트가 어, 적극적으로 이미지 정치에 부합하는 보도를 했다라고 지적을 한 건데요.
음. 네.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밤을 까는 모습까지 맏형 이미지를 벗어던지겠다는 겁니다. 보수 성향의 후보들 역시 적극적으로 민낯을 드러냈습니다. 국민의힘 나경원 후보는 귀가 후 세수하고 난 모습을 매일 공개하고 있는데 잠옷을 입고 안경을 낀 채 일상적인 이야기를 전합니다.
안녕하세요. 설날 다음 날이네요. 오늘 어떻게 지내셨어요? 저는 설날에도 멈추지 않는 사람인데 지난 끓이자 했는데 결국은 다 끓여 먹었습니다. 넣고 끓여 먹었는데 그중에서는 역시 불라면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이 리포트의 말, 이 리포트 말미에서는 이제 정책보다 친근한 면만 내세우는 이미지 정치라는 지적도 적, 적지 않다라고 해서 이런 후보들의 이미지 정치에 대해서 비판적 의식을 보이기는 했어요. 근데 제가 앞서 설명해드렸던 것처럼 에스비에스 리포트를 쭉 살펴보면은 오히려 이미지 정치를 적극 홍보하고 약간 부각하는 리포트였거든요.
음.
그래서 에스비에스가 이미지 선거를 문제로 지적하려고 했더라면은 후보자들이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 활용한 방법을 구체적으로 소개했어는, 했어서는 안 되는데 오히려 적극적으로 이제 이미지 정치를 좀 띄워준 리포트라고 할 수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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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좀 이렇게 딱 집어서 문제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고요. 어, 자, 다음으로 좀 이야기해 볼게요. 앞서서 임동준 팀장님이 출마 선언자들의 정책을 검증하는 보도 정말 찾기 어려웠다라고 분석 결과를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제대로 짚었던 보도를 좀 보기 어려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래서 그 정책 검증하는 보도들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니었지만, 아예 없는 것은 아니었지만 그 안에서도 깊이 있는 검증을 했다라고 볼 수 있는 보도가 또 없다라고 집어서 비판을 했어요.
네. 네, 저희가 예시로 든 것 중에 하나가 이월 이십사일자 동아일보 기사인데요. 제목은 여야 후보 돈풀기, 스마트워치, 임신지원금, 무이자 대출 이런 제목의 기사입니다.
음.
이 기사는 이제 후보자들이 최근에 뭐 부동산 관련 정책이라든지 되게 돈이 많이 들어가는 정책을 많이 내놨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그러니까 이 후보의 정책을 실현하려면은 돈이 얼마나 드는지 표를 다 적어서 표를 만들어서 이제 독자들이 보면 아, 돈이 진짜 많이 들어가겠구나라는 인식을 할 수 있게끔은 이제 기사를 쓰기는 했어요.
네. 음. 음. 네.
근데 이제 검증이 필요한 거잖아요. 근데 좀 더 구체적으로 검증을 했어야 되는데 사실 검증이라고 할 만한 거는 그 교수의 발언을 몇 개 싣는 정도가 전부였습니다.
전문가들의 발언.
네, 이 외, 이 이외에도 유월 이십사일자 제이티비씨는 수조 원대 돈풀기 공약 경쟁 후보들의 내로남불이라는 기사에서 이제 서울시 예산이 이미 정해져 있는데 그 후보자들의 그런 공약이 사실상 불가능하다라는 거를 문제점으로 지적하기도 했어요.
음. 음. 음.
근데 이 또한 사실 서울시 예산이 이미 정-, 정해져 있다. 이 부분 말고는 사실 검증이 없었고요.
음.
그리고 에스비에스에서도 이월 이십삼일에 이제 일억 보조금 주택 삼십육만 호 나경원 토론 삼연승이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이제 그 국민의힘 후보 경선에서 나온 부동산 공약을 검증을 했는데 이것과 관련해서도 이제 관련 교수 한 명의 발언만으로 검증을 해서 좀 검증의 심층성 그런 부분에서 좀 아쉬움이 남는 기사들이었습니다.
음. 네. 음. 네. 근데 오늘 저는 선거보도 모니터 첫 시간이어서 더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제가 아직 내성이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들으면서 좀 슬펐거든요.
음,
유권자들은 지난 이 주 동안 볼만한 기사가 단 하나도 없었다는 건지 마음이 아파요.
하나는 있었잖아요.
<laughs> 하나, 하나 있었어요?
<laughs>
뭐 얘기해 주세요. 뭐였는지.
그럼 제가 하나 더 소개해드릴게요.
네.
어, 경향신문 이월 이십사일자 기사인데요.
네.
제목은 서울시장 선거엔 과연 시민이 있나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네.
이 기사는 뭐 부동산 재개발에 그친 후보 공약을 지적을 하면서 후보들의 성소수자 혐오, 뭐 성인지 감수성 결여 등을 비판하는 그런 시민사회단체 목소리를 싣기도 했고요.
음.
어, 이 기사는 장애인 정책이 부족하다라는 점도 지적을 하고 그다음에 현실적인 청년 관점의 정책이 나오지 않는다라는 지적을 해서 사실 다른 데서는 찾아볼 수 없는 그런 기사였고요.
음. 음.
그리고 어, 청년, 여성, 성소수자, 장애인 등 다양한 시민사회를 대변하고 이번 선거가 서울 시민의 선거가 되기 위해 무엇이 필요한지 좀 조목조목 잘 짚은 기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얘기를 하면서 제가 앞서도 한번 말했지만 좀 슬펐어요. 이 주치 보도를 봤는데, 아예 삼백오 건의 보도를 봤는데 괜찮다고 뽑으신 보도가 지금 한두 개 정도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얘기를 들으면서 아니 내가 유권자로 내 표를 시행을 하려면은 정보가 있어야지 뭐 내가 내 표를 어떻게 잘 할지 쓸지를 생각할 텐데 이런 정보를 도대체 그럼 난 어디서 얻어야 되나? 내가 다 선관위 하나 들어가가지고 <laughs> 정책 자료집을 다 하나하나 봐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떻게 봐야 돼요, 팀장님?
사실 그 인물 중심의 선거를 많이 비판하잖아요.
네.
사람 보고 뽑는다, 뭐 정당 보고 뽑는다라는 이야기들을 비판을 하는데 사실 언론도 사실 그 핑계로 굉장히 많이 쓰고 있거든요.
네.
유권자가 인물 중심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가 보도해도 효과가 없다, 뭐 이런 류의 핑계들로 많이 쓰이는데, 근데 저는 그거는 굉장히 수동적인 태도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네. 네.
저는 유권자가 인물 중심으로 선택을 하거나 정당 중심으로 선택을 하는 건 유권자의 권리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리고 그건 유권자가 충분히 선택을 할 수 있는 요소이기 때문에 어, 그렇, 그렇다고 하더라도 유권자에게 그럼 언론이 어떤 역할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하면 간단하거든요. 유권자가 사람을 보고 뽑더라도 저 사람이 무슨 정책을 내세우고 있는지, 저 사람의 핵심 정책이 이건데 이게 현실성이 있는지 없는지는 정보를 가지고 인물에 대한 선택을 하게끔 만드는 게 본질적인 언론의 역할이잖아요.
음. 네.
근데 그걸 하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사실 그게 정상적으로 돌아가면 유권자가 굳이 뭐 별다른 어, 정보를 얻기 위해서 뭘 루트를 찾거나 뭐 이럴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정책이 어떤 게 나왔는지에 대해서 분석하고, 그리고 현실적이지 않은 부분이 보이면 그걸 질문하고, 그리고 그, 그런 식의 검증 결과가 만들어지면 어떤 후보가 내세운 정책이 뭐고 이게 현실성이 있는지 없는지를 전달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음.
이런 기본 데이터베이스를 마련하는 건 사실 뭐 어디에서 뭐 해야 될 역할, 뭐 누가 해야 될 역할이라기보다는 언론이 당연히 해야 될 역할로 보여서, 어, 이런 역할이 제대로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정보를 어디서 얻어야 되느냐라는 질문을 받는 게 굉장히 좀 황-, 황당하기도 하고요.
음. <laughs> 네, 제가 황당, 황당한 질문을 했어요.
네, 좀 씁쓸하기도 하고요. 네.
오늘 선거보도 모니터 결과를 전해드리는 첫 번째 시간이었어요. 사월 칠일 재보궐선거가 성큼 다가온 만큼 보도는 앞으로도 계속 쏟아질 테고 저희는 계속해서 선거 보도를 감시하니까요. 되도록이면 매주 그래도 선거보도 모니터를 한 결과를 가지고, 어, 우리 미디어 탈곡기 시청자분들, 청취자분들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금요일은 임동준 팀장님과 함께하는 좋은 보도를 소개하는 알아줘 뉴플리 시간 돌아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오늘 방송 재밌게 보시고 금요일 방송에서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민언련의 미디어 탈곡기는
내일도 열심히 탈탈탈
털어드리겠습니다.
탈탈탈
안녕.
안녕.
안녕!